몸의 중력을 만드는 호흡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서 진행해 볼게요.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무릎 세워봅니다. 무릎과 무릎, 발과 발 모아주실 거고요. 턱끝 쇄골 쪽으로 당겨 놓습니다. 양손 가볍게 복부에 얹어 놓고 몸의 긴장감은 털썩 풀어주실게요. 이제 천천히 두 눈을 닫고 나의 호흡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나의 코가 배꼽 뒤에 있다고 상상하시면서 코로 숨 들이마시면서 복부가 앞뒤 양옆으로 빵빵해지고 또 천천히 코나 입으로 내쉬면서 복부가 앞뒤 양옆으로 납작해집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 마시면서 복부 빵빵해지고 천천히 길게 내쉬면서 배꼽이 등 가까이 쏙 등 쪽으로 붙는다는 느낌으로 내쉬는 숨을 좀 더 길게 가져가실게요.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배가 빵빵해지고 코나 입으로 가늘고 길게 내쉽니다. 마치 풍선에서 바람 빠질 때 혹은 튜브에서 바람 빠질 때 맨 처음에는 피식 하고 빠지다가 나중에는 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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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완전히 빠지는 것처럼 마지막 숨은 끊어서도 내쉬어서 완전히 남은 호흡 다 빼내실게요.
이제 상상 하나 더 하실 텐데요. 우리 내쉬는 숨에 그 압력으로 나의 머리가 위로 계속 늘어나는 느낌으로 상상해 볼게요. 다시 한번 코로 숨 들이마시면서 배가 앞뒤 양옆으로 볼록해지고 다시 코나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나의 머리가 위로 쭉쭉 늘어납니다. 계속해서 한없이 늘어나는 상상하실게요. 다시 한번 코로 마시면서 복부 앞뒤 양옆으로 빵빵해지고 길게 내쉬면서 복부 앞뒤 양옆으로 쏙 머리는 위로 길어집니다. 계속해서 한없이 쭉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상상하실게요. 이제 다리 펴고 진행하겠습니다. 양다리 편 채 발과 발 골반 너비 정도로 편안하게 여실 거고요. 역시 호흡과 함께 우리 이번엔 하체 쪽 상상하실 텐데요. 내쉬는 숨에 우리 배꼽 아래쪽 하체가 밑으로 쭉 계속해서 길어지는 느낌을 상상해 보실게요. 다시 한번 코로 숨 들이마시면서 복부 빵빵해지고 코나 입으로 길게 또 가늘게 내쉬면서 배꼽 아래가 다리 밑으로 계속해서 쭉쭉 늘어납니다. 다시 코로 들이마시면서 복부 앞뒤 양옆으로 빵빵해지고 코나 입으로 내쉬면서 계속해서 배꼽 아래 다리가 밑으로 늘어납니다. 한없이 늘어나는 상상하실게요. 네, 이제 편안하게 돌아오셔서 양손 편안하게 몸통 옆에 내려놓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상상 하나 더 할게요. 나의 머리 가운데 중앙에 선 하나가 몸 가운데를 찌르고 있어서 몸통을 통과해서 지나간다고 상상할게요. 눈에 보이지 않는 라인축이 몸 가운데, 정수리부터 몸 가운데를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자연 호흡하시면서 상상해 볼게요. 그리고 그 중심축이 나의 배꼽에서 머리 방향 위로 쭉쭉 늘어나는 상상을 한번 해보실 거고요. 또 배꼽에서 아래쪽 다리 방향으로 아래로 쭉쭉 당겨져 늘어나는 길어지는 상상도 함께 잠시 진행해 볼게요. 정수리부터 나의 몸 중앙을 통과한 그 선이 내쉬는 숨마다 나의 배꼽을 중심으로 위로 아래로 잡아당겨져서 무한대로 정수리는 위로 계속해서 다리는 아래로 계속해서 우주 끝까지 길어진다고 상상하면서 호흡할게요. 이제 천천히 눈을 뜨셔서 일어나셔서 이 느낌 그대로 바닥에 서서 진행해 보겠습니다.